This life.
그 무수히 만들어진 슈퍼히어로들이 이제는 리부트라는 타이틀을 달고 새롭게 단장할 때 또다시 여름 극장가에 도착했습니다.
How did you get out there?
Fire escape.
It's twenty stories.
The doorman's intimidating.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올해 스파이더맨 사실 이게 좀 너무 이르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타이밍이 적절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먼저 두 번째부터 얘기한다면 올해가 스파이더맨 캐릭터가 탄생된 지 정확히 오십 년째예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만화책 주인공으로 스파이더맨이 처음으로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주년이라는 점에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새로운 뭔가를 만들어낸다. 의미 있는 일일 수 있잖아요.
탄생 때 이미 십 대였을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럼 거의 칠십이 다 된 거 아닙니까 지금? 실버타운에 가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굉장히 큰 약점 중에 하나가 일 편하고 너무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 일 편이 최초로 나온 게 이천이 년도예요. 불과 십 년밖에 되지 않고 아직은 굉장히 생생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 상업적으로 폭발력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십 대 시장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기존의 그 슈퍼히어로들은 중후한 신사들입니다. 슈퍼맨 같은 사람, 배트맨 같은 사람,
오, 네. 배트맨 같은 경우는 대부호죠.
아이언맨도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언맨도 그러네요.
다 성공한 어떤 중장년 같은 느낌들이 있죠. 근데 스파이더맨은 십 대 캐릭터를 슈퍼히어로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리즈에서 사실 가장 재밌는 건 뭔가 하면 십 대 청소년이 육체가 변하는 시기라는 거예요.
사춘기죠.
그렇습니다.
제이 차 성징.
네, 갑자기 막 목젖도 나오고 막 이렇게 팔뚝도 굵어지고 십 대 괴물이 되죠. 그래서 십 대의 우쭐한 마음, 자기한테 뭐 굉장한 게 생겼으니까 그걸 과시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농구장에 갑니다. 평상시에 자기를 괴롭히던, 쉽게 얘기하면 일진한테 가지고 농구공을 뺏어봐라 이러면서 호쾌하게 그 상대방을 깔아뭉갠다든지,
음.
혹은 자기는 스파이더맨이 돼서 굉장한 능력이 있으니까 밤마다 이 범죄를 소탕하러 다닙니다.
음.
다니는데 경찰이 오면 경찰을 놀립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육체적으로 너무나 우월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
이런 것들이 십 대 몸에서 일어나는 육체의 변화를 슈퍼히어로 버전으로 바꾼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기존의 어떤 슈퍼히어로물들과 조금 분리돼서 바로 십 대적인 판타지를 가장 적절하게 영화적으로 만들어낸 작품이 될 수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자, 일단 이전의 스파이더맨 시리즈와 새롭게 리부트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차이가 있다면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일 편, 이 편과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시작이 굉장히 다릅니다. 원래 일 편, 이 편에서는 스파이더맨을 소재로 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든 고초를 겪고 있는가를 보여주면서 시작해요.
음.
일 편에서는 스쿨버스를 놓쳐가지고 아이들한테 굉장히 이렇게 놀림받는 장면으로 시작하고요. 이 편에서는 피자 배달부가 된 피터 파커가 피자 배달을 배를 심지어는 막 붕붕 날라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늦게 배달해서 피자 값을 못 받는 에피소드로 시작하거든요.
네.
근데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그렇게 유머라든지 캐릭터 설명으로 가지 않고 어린 시절의 미스테리로 시작합니다.
Something your mom and I have to do.
But the one thing that has haunted me my entire life is finding the truth about my parents.
미스터리로 이야기를 출발시키고 그 이후에는 십 대 성장 드라마로 영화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만들어진 스파이더맨 시리즈 중에 가장 드라마가 강한 시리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You should probably go to the nurse. You might have a concussion. What's your name?
Peter. Parker. <laughs> Peter Parker.
Okay, good.
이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또 다른 재미는 바로 마크 웹 감독이 선사하는 그 풋풋한 십 대 청소년들의 러브스토리 쪽에 좀 많은 또 중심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봤어요.
네, 마크 웹 감독은 뭐 오백 일의 썸머로 굉장한 스타덤에 오른
로맨틱 코미디의 신성이었는데 슈퍼히어로로 돌아왔습니다.
어, 네. 그러니 과연 어떨까? 영화를 봤더니 과연 영화가 슈퍼히어로 영화치고는 굉장히 순하고 한편으로는 서정적이고 또한 여성적인 그런 선한 시리즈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화에서 보면 피터 파커가 원래 굉장히 소심한 인물이지만 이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피터 파커는 더 그래요. 상대방 여자가 자기한테 마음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먼저 이렇게 데이트 신청을 하다가도 그걸 제대로 마무리 짓지 못할 정도의 그 소심함. 네.
그럴 때는 납득이나 저 같은 친구 하면 돼요.
네. <laughs>
그렇죠.
Somebody help me! My kid is trapped!
자, 어찌됐건 이 영화 분명한 블록버스터 슈퍼히어로 영화입니다.
아, 그럼요. 네.
저 쓰리디로 봤거든요.
아.
왜 굳이 쓰리디로 만들었을까요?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쓰리디보다는 아이맥스에 더 어울리는 영화인데 <laughs> 미리 얘기를.
본 다음에 그러시면 안 되지.
<laughs> 왜 그런가 하면 사실 스파이더맨 시리즈만큼 도시적인 시리즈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원지역에 가장 어울리는 시리즈, 그게 서부극입니다. 서부극은 수평의 이미지가 중요하고 막 그 벌판을 좌에서 우로 우에서 달리는 어떤 그런 거.
달리는.
정반대의 시각적인 재미를 주는 게 바로 스파이더맨 시리즈.
오.
네, 여기서는 추락의 이미지, 상승의 이미지, 혹은 활공의 이미지 같은 것이 주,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뉴욕이나 시카고처럼 마천루가 발달해 있는 도시를 무대로 한 슈퍼히어로 시리즈로는 최적의 설정이 아닌가.
음. 네. 그런데 슈퍼히어로물 치고는 조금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네. 실제로 어, 이 영화의 액션이 압도적이지는 않습니다.
아.
오히려 액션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재밌습니다. 악당조차도 사실은 아무리 뭐 해다고 해봤자 고질라처럼 <laughs> 보이잖아요.
결국은,
네, 도시를 파괴하는 고질라처럼 보여서.
결국은 도마뱀하고 싸우는 거고.
그러니까요. 사실 스파이더맨 시리즈 하면 예를 들면 스파이더맨 투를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에 그 지하철을 세우는 장면이 있죠. 굉장한 액션씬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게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은 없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장면으로서 또 기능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런 압도적인 장면은 없었다는 거.
네. 네, 심지어 이 편은 미국이라는 나라의 역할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반성 같은 것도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음,
미국이 구일일 이후에 굉장히 어떤 트라우마를 가졌던 시기인데, 그랬을 때 굉장히 성찰적인 어떤 것들을 제공했다는 측면에서도 이 스파이더맨 시리즈가 훌륭한 면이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그런 거시적인 시각, 엄청난 블록버스터로서의 야심, 이런 건 없다는 거죠.
자, 어찌됐건 새롭게 리부트 됐습니다. 역시 이 무더운 여름에는 에어컨이 시원한 극장에서 좀 더 큰 스케일 그리고 멋진 액션이 펼쳐지는 슈퍼히어로물을 감상하는 것도 분명히 영화 보기에 아, 즐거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별점 몇 개입니까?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세 개 반입니다. 개성은 약해도 성실하고 선한 모범생 블록버스터.
익숙한 곳만 날아다닙니다.